노후의 부는 운이 아니라 습관에서 갈립니다. 젊을 때는 몰라도 나이 들어서는 습관이 인생의 격차를 만듭니다. 첫째, 돈을 남기는 사람이 아니라 흐름을 아는 사람입니다. 돈이 어디서 들어오고 어디로 나가는지 이해하는 순간 위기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둘째, 소비보다 투자를 우선합니다. 가방이나 차보다 책, 건강, 배움에 돈을 쓰는 사람들. 이들은 지출이 아니라 성장을 삽니다. 셋째, 일에서 완전히 손을 떼지 않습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형태의 전환일 뿐이죠. 계속 배우고 움직이는 사람은 경제적 활력도 오래갑니다. 넷째, 사소한 지출에도 의미를 둡니다. 커피 한 잔을 사도 이게 내 인생에 남는 소비인가? 를 묻습니다. 의미 있는 소비가 결국 삶의 품격을 만듭니다. 돈의 흐름을 알고 투자하고 일하고 의미 있게 쓰는 사람. 그들은 결코 가난해지지 않습니다. 부자는 많이 버는 사람이 아니라 현명하게 다루는 사람입니다.